응. 엄마가 좋아하는 것들로 좀 차려줘봐요. 아유, 젓가락하고 숟가락도 좀 주고요. 저 감자튀김에 케첩 좀 뿌려주세요.
감자튀김.
네. 맛있게 좀 차려줘요. 네, 케첩 좀 많이 뿌려주고, 자기 깨소금도 좀 쳐줘요. 응, 고마워요.
작은 토끼.
디저트는 어딨어요?
작은 베베. 이거 아짜야?
어.
이거 케첩.
응. 어. 반찬 좀 주세요, 반찬.
반찬!
이거 반찬이에요? 김치하고 깍두기 어디 갔어요? 고추하고.
없어요.
없어요?
다 갔어요.
밑에 좀 찾아보세요. 이게 다예요? 같이 먹을까요?
맞아요.
네.
빨리 먹을까요?
네.
토끼는 이거 먹기 싶해요.
네. 아, 그렇구나.
이거 먹고 싶어.
아, 토끼도 먹고 싶대?
배고파? 아니, 배고파. 배가 먹어.
토끼 뭐 줄 거야?
무 줄 거야, 이거.
무야, 묵국이.
아니네.
아유.
배는 안
토끼하고 거기 앉아서 먹어, 은탁이는 그러면. 저 엄마 샌드위치는?
더.
엄마 한식 먹기 싫어. 엄마 샌드위치는 언제 줄